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That's so nice of you. Yes, please. Of course. How do you take your coffee? I'll have it with cream and sugar. Got it. Just the way I like it too. Thanks so much. You're welcome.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이렇게 해보고 나신 다음에 신기하게도 이제 외국인들이 말하는 걸 화면 속에서 보셨을 때 아, 진짜 저렇게 거였구나. 아하, 그래서 더 훅훅 지나가는 그런 느낌들이 있었고 더 빨리 발음할 수 있고 더 효율적으로 발음할 수 있고 저렇게 다 힘을 빼고 입을 별로 움직이지도 않고 저렇게 다 말을 할 수 있는 거구나. Hello, hello everyone. Welcome or welcome back to 잉클. 여러분, 이 두 가지 발음법의 차이가 들리시는지 한번 들어보실게요. 첫 번째, You're welcome. You're welcome. 두 번째 발음법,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이 두 가지의 차이 눈치채셨나요? 문장 내의 약강세 단어들에서 모음을 생략하거나 축약하는 훈련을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이 주제만 가지고 따로 영상을 만들어 드리겠다고 약속을 해드렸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정말 캐주얼하고 가벼운 그런 일상 속의 대화 내용을 한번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저와 함께 한 줄 한 줄 교과서적인 발음법이 아닌 이런 실제로 사용되는 발음법을 짚어보고 직접 발음을 자연스럽게 해보시면서 제가 여러분의 리스닝에도 도움될 만한 그런 포인트들을 또 짚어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kay, let's dive right in. 오늘 또 제가 조금 연기 실력을 오랜만에 뽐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Person A가 대화를 시작합니다. 자, Person A says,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교과서적인 발음이죠. 물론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긴 합니다. 하지만 또 오늘 발음 level up 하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죠? 한번 여기서 모음들을 생략하거나 축약해 볼게요. 첫 줄에서요. 자, 가볼게요. Would의 a sound, you의 u sound, like의 그 이중 모음 I의 I sound. 어는 완전히 축약돼서 그냥 schwa 발음이라고도 하는 그냥 이런 소리가 나고요. 컵에도 아 소리도 거의 빼셔도 돼요. 그리고 of의 o 소리. O 소리지만 실제로 발음은 발음 기호가 이렇게 거꾸로 V인 것 같이 생긴 어 소리가 나는 발음이죠. Of, of, of. 가차없이 모음이 다 생략되거나 축약된 느낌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음이 생략되면 발음이 어떻게 나오냐면요. Would you like a cup of? Would you like a cup of? Would you like a cup of? 이런 <laughs> 소리가 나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미드나 영화나 외국인들이 말할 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제대로 발음되는 거는, 그나마 좀 정직하게 발음되는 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한 단어. 바로 coffee인데요. 여기는 앞에 단어 강세가 있기 때문에 여기 coffee, coffee 이렇게 발음이 되고 질문이기 때문에 yes or no 질문이기 때문에 yes or no 질문은 일반적으로 억양이 끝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억양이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하고 앞에 단어 강세는 있지만 coffee지만 억양은 끝에 음은 올라가는 거죠. Coffee. 그래서 이런 요소들이 다 합쳐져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소리가 들리죠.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이렇게 해도 충분히 의미 전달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단어 하나하나 하나씩 이렇게 전달해 주지 않아도 통째로 이렇게 전달해 줘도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흔하게 사용되는 표현들에서는요. 그 대신 우리가 정확하게 말해야 될 단어에서는 안정된 발성과 영어 공명을 사용해 주시면은 더 발음이 자연스럽게 shaping이 되겠죠. 그래서 커피, 커피가 아닌 공명이 생기는 coffee, coffee. 제 공명과 모음 영상도 혹시 못 보셨다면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요. 이런 현상에 대해서는. 오케이. 여기서 키포인트 또 하나 제가 어김없이 말씀드려야 할 게 또 있죠. 이렇게 모음을 생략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모음을 생략하는 단어들은 왜 모음이 생략이 되냐면요. 힘이 빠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모음을 다 생략해서 발음해야지 이러고 미국인들이 인위적으로 일부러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힘을 빼고 약강세로 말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음들이 탈락이 되고 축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힘을 빼고 그냥 내가 혼잣말 하듯 Would you like a cup of, would you like a cup of는 아 참, 그리고 cup에서 요 F라고 스펠링 되지만 실제로는 요거는 V 발음이죠. 요 V 소리도 생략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결국 뭐만 남냐면요, 남냐면요 V 소리도 없어지고 여기도 역시 그냥 schwa처럼 이런 소리가 나게 되는 겁니다. So, would you like a cup를 한번 이렇게 힘 빼고 모음도 걱정 안 해도 돼요. 여기서는 뭐 공명, 발성 이런 거 정확하게 발음 안 하셔도 되니까요. 그냥 힘 빼고 혼잣말하듯 한번 해보실게요. Would you like a cup of? 입도 거의 안 움직여도 돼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연음되는 거 들리시나요? Would you like a cup of? 한 호흡, 한 음성으로 끝까지 갑니다. 단어가 하나하나 연결고리가 서로서로 사슬에 묶여 있는 것처럼요. Would you like a cup of? Would you like a cup of? 자, 이제 커피까지 끝에 커피는 제대로 공명 넣어서 발음해 보실게요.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마지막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자, 여기서 정말 심하게 축약되는 경우는 그냥 you 소리밖에 안 날 때도 있어요. W 소리가 전혀 안 나고 d랑 y가 이렇게 연음이 되면서 you, you, do you like a cup of coffee? 이런 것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person B says, 처음에는 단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발음을 해볼게요. That's so nice of you. Yes, please. 옛날 영어 교재의 mp3에서 나왔을 만한 그런 발음법이죠. 근데 실제로 그렇게 발음을 하던가요? 미국 원어민들이? 아니죠. 자, 실제로 사용되는 발음법은 이렇게 됩니다. That's so nice of you. Yes, please. 자, 여기서도 그럼 역시 모음이 생략되거나 축약이 됐죠. 그래서 th에서 t로 그냥 넘어가는 것처럼 th에서 혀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윗니와 아랫니 뒤에 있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혀가 나오지도 않고 그냥 훅 빨리 지나가 버리니까요. 그죠? 그리고 so 이 소리도 oh 이렇게 막 울리지 않았죠. 그냥 that's so, that's so. 요것도 약간 그냥 schwa 발음처럼 완전 대충 발음이 돼버리고 nice에 강세가 들어갑니다. That's so nice of you. That's so nice of you. That's so nice of you. 그래서 s, nice 이렇게 가면서 중간에 동시조음 현상이 일어납니다. S에서 N으로 가는 사이에 어떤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면 충분합니다. So nice 아니고 so nice, so nice, that's so nice, that's so nice. 그 다음에 of는 아까 위에 of랑 같은 원리로 o 모음도 없어지면서 정말 그냥 가벼운 V 발음 같은 소리가 나면서 뒤에 U와 연음이 돼서 of you, of you 정말 최소한의 V 소리가 U와 연음이 돼서 연결됩니다. That's so, that's so. 정말 힘 빼고 입에 별로 힘도 안 들어가고 그냥 혼잣말 하듯 That's so, that's so, that's so nice. I 여기서는 제대로 공명과 정확한 모음이 발음되는 건 맞고요. That's so nice of you. 그리고 you는 끝에 물결 이렇게 있듯 nice of you. 그 다음 yes please에서도 두 개 물론 yes please 이렇게 발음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발음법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Yes please, yes please 이렇게 두 단어 동일한 강세를 주는 것보다 yes please, 빠밤 이런 식으로 또 많이 말을 하죠. 그래서 yes에서도 사실 이 에는 없애도 y에서 또 s로 가는 사이에 동시조음 때문에 yes, yes, yes 어차피 이런 소리가 중간에 납니다. 그리고 please에 포커스 해주시면 돼요. Yes, yes, yes 힘 빼고 yes, please. That's so nice of you. Yes, please. 오케이, 그 다음에 person A가 이렇게 말합니다. 또 교과서적인 발음은 Of course. How do you take your coffee? 그리고 실제로 사용되는 우리가 실제로 들리는 발음은 이런 발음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Of course. How do you take your coffee?
자, 이제 조금씩 들리시나요? 모음 생략. Of course에서도 of에서 또 모음이 생략이 되면서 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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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course 이런 소리가 나고 how do you 안 그러죠. How do you, how do you, how do you 거의 H 발음만 약간 허 이런 소리가 나고 do 이런 소리도 안 나고 으 소리가 안 나고요. D, d, d 그리고 you, you, you take도 take, take, take 그리고 your에서도 당연히 your, your, your take care, take care, take care. 그 다음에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처럼 여기도 how do you take your coffee? How do you take your coffee? 빠바바바바 하고 커피에 꼭 첫 박자가 그냥 들어가는 것처럼 많이 표현이 이렇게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힘 빼고 혼잣말 하듯. Of course. How do you take your, how do you take your 이 거의 안 움직여도 돼요. How do you take your, how do you take your, how do you take your coffee? Of course. How do you take your coffee? Of course. How do you take your coffee? Of course. How do you take your coffee? 지금 너무 빠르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시죠? 재생 속도 좀 느리게 하셔서 보셔도 되고요. 오케이, 그 다음 또 쭉쭉 갑니다. Person B. I'll have it with cream and sugar. 이렇게 말 안 하죠? <laughs> 자, 그래서 I'll, E, L, L, L 그냥 이렇게 발음이 되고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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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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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have it, I'll have it, I'll have it. 그리고 with에서도 with, with, with 이런 소리가 그냥 나요. 그래서 1, 2, 3, 4 이 네 단어가 I'll have it with가 I'll have it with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live it, live it with, live it with 뭐라 그런 거지? Cream and sugar는 들렸는데 <laughs> 그 전에 뭐라 그랬는지. 하지만 그렇게 소리 하나하나 따지지 않아요. 그냥 cream and sugar가 중요한 거고 그 전에는 항상 너무나도 흔하게 사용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상대방은 그냥 아, I'll have it이라고 그랬겠지. 뭐 거기다가 cream and sugar 전에 what did you say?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죠. 그래서 I'll have it with, I'll have it with, I'll have it with cream and sugar. I'll have it with cream and sugar. Cream 여기서는 울려줘야 되겠죠. Cream 공명 and sugar. 여기도 앞에 단어 강세가 있습니다. Sugar. 이것도 한국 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그런 발음인데 여기서 A 발음이 안 돼요. 그냥 g, er, G에서 er 바로 연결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Sugar, sugar. 제가 이 단어에 대해서 영상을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I'll have it with부터 가보실게요. I'll have it with, I'll have it with, I'll have it with. Cream and sugar까지 붙여보실게요. 이제 I'll love it with cream and sugar. I'll have it with cream and sugar. I'll have it with cream and sugar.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억양을 사용해 볼 수 있으시겠죠. So person A then says, got it. Just the way I like it too.
자, 실제로 발음은 got it에서 앞에 강세가 가면서 it의 모음이 생략이 되고요. 그리고 just에서도 just가 거의 just, just, just 이렇게 많이 발음이 됩니다. 그리고 the도 the, the, the. 그리고 여기 way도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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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the way, just the way. 그래서 여기도 약간 좀 많이 빠져요. 모음의 힘이. Just the way, just the way, just the way. I에서 이제 강강세가 나갑니다. Like에서도 I 소리가 많이 축약이 되고요. 또 it에서도 많이 빠집니다. 힘이. 그래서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too, like it too. 나도. 그쵸? 나, I, too, 도. 나도 그렇게 마셔 라는 표현이잖아요. 나도 그 똑같은 방식으로 그렇게 먹어. 그 많은 단어가 사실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그냥 나, 도, done, 끝. 그쵸? 그래서 한번 그렇게 가보실게요. Got it. 여기서는 또 공명 사용해 주시면 좋겠죠? Got it, got it보다는 가, 아, 아, 여기 공명 뒤에까지 동굴처럼 가, 아, 아, got it, got it. Just the way I like it too. Just the way I like it too. 그랬더니 person B가 이제 thanks so much. 자, 실제로는 어떻게 발음이 되죠? Thanks so much 또는 thanks so much 또는 thanks so much. 여러 가지 억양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서도. 그래서 여기는 thank, thank, thank th에서 여기도 그냥 nk로 연결된 그런 느낌이에요. Thank, thank, thank. 중간에 또 동시조음이 일어나니까요. 어차피. 그리고 so, so, so 이렇게 가고 여기서 thanks so much 여기 강강세가 much에서 처음 들어가기 때문에 one and only 강강세 in this sentence. Thanks so much. Thanks so much. Thanks so much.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제대로 된 발성, 공명 사용해 주시면 돼요. 이 모음값을 위해서. Much, much 보다는 much, right? Thanks so much. Okay, and then 누구나 한 번쯤은 사용해 보셨을 you're welcome은 어떻게 축약이 된다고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welcome이죠. 그래서 여기도 역시 your가 많이 축약이 됩니다. Welcome. 그냥 welcome 요 단어만 사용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앞에 이런 소리를 내는 경우도 있고 thanks, welcome 아니면 you're, you're 정말 가볍게 모음을 생략하고 힘을 빼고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Yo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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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welcome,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여기서 you're는 잘 모음까지 생략하고 잘 힘도 빼셨는데 you're welcome, welcome 이러면 또 그 공명 소리가 또 안 나죠. Well, L, L 이 소리는. 그래서 공명을 넣어주시면 welcome, you're welcome 이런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발성 공명 연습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이런 것도 저희가 메타버스에서 함께 연습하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해외에 계신 분들 정말 안타깝지만 Ifland가 빨리 해외에서도 작동이 되길 바라며 하루빨리 기다리고 있을게요. And that's it. 한번 run through 해보실까요? 여러분 스피킹 연습하실 때 Today I woke up at 7 o'clock and I went to 이렇게 독백으로 스피킹 연습을 하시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되시지만 이런 식으로 자투리 시간에 제가 바로 전 영상에서 자투리 시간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방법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런 나 혼자 person A, person B 이런 식으로 이러한 상황이 주어지면 어떤 대화의 내용들이 오고 갈 수 있을까 하는 연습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실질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오케이, 저와 함께 마지막으로 한번 쭉 run through 해보실게요. Person A and person B. Ready? Person A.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That's so nice of you. Yes, please. Of course. How do you take your coffee? I'll have it with cream and sugar. Got it. Just the way I like it too. Thanks so much. You're welcome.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이렇게 해보고 나신 다음에 신기하게도 이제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들리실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말하는 걸 실제로나 아니면은 화면 속에서 보셨을 때 아, 진짜 저렇게 모음을 생략하는 거였구나. 아하, 그래서 더 훅훅 지나가는 그런 느낌들이 있었고 더 빨리 발음할 수 있고 더 효율적으로 발음할 수 있고 저렇게 다 힘을 빼고 입을 별로 움직이지도 않고 저렇게 다 말을 할 수 있는 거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발음 연습을 하시면 당연히 아는 표현들, 아는 단어들 내에서는 리스닝도 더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으시겠죠. 여러분, 오늘도 완벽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Progress over perfection. 발전이 더 중요한 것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렇게 꼭 말씀을 하셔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완벽하게 제가 오늘 시범 보여드린 것처럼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목표까지 영어 speaking이 점점 더 발전되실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I'm always rooting for you. Thanks so much, thanks so much, thanks so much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in my other videos. Bye, everyone.